헤더쇼 가나?
깔아줘야겠다. 와호! 와! <laughs>
라스트.
와!
이야! 헤더쇼 좋아요.
와.
아구.
야, 너네 핵도 잡아?
잡을 수 있는 핵은 잡는데 좀 빡센 애들은 못 잡죠.
잡을 수 있는 핵은 뭐고 못 잡는 핵은 뭐야?
뭐 벽돌 핵 이런 건 못 잡고
그냥 좀
벽돌핵, 박스핵, 예.
벽돌 스핵.
에임핵은 이길만해요.
뭐 이에스피나 에임핵 같은 애들은 이길만.
어,
걔는 약간 그러니까 핵한테 지는 게 약간 맞고 죽고 나서 핵이다를 알아서 그렇지 핵인 걸 인지하고 있는 상태에서는 이길걸?
어, 응.
어 맞아.
음 핵인 걸 인지하면 이겨요.
저게 정확.
예.
아, 그래?
응. 내 팀이다. 육 번도 있다.
이야.
아, 야, 뭐냐?
일 집 이 층 하나 기절.
<laughs> 잠깐만. 아, 나 씩씩하게 나, 나 근접전.
근접전.
육.
뭐야, 뭐야, 뭐야?
씩씩해, 씩씩하게. 그렇지.
오오 나이스.
씩씩하게.
카팔 한 대.
씩씩하게, 씩씩하게.
나이스.
헤더가 잡기 전에 빨리 다 죽여, 누나.
여기 사 번 단차, 사 번 단차.
나이스!
어 누나가 잡았어.
죽였어,
또 있어, 또 있어.
나이스.
십육 번, 십육 번.
죽였고. 또, 또 가.
그 나머지 삼 층 집, 삼 층 집.
가는 중.
또 가, 또 가, 또 가. 가야 돼.
집이래. 보여줘 보여줘. 여행 끝났어. 여행 끝났어. 삼십 집에 있을 거야. 보여줘.
필, 필. 가, 가, 가. 필이야, 필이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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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둘 다 필이야, 둘 다 필이야.
아니, 나 장전이야.
어어어.
안 돼!
나 장전이야. 안 돼! 살려줘요! 아!
아이씨 소리는 너무 시끄러.
<laughs> 어디 어딨어 어딨어.
능선, 능선. 이 번, 이 번 능선.
이번 은 라스트야 라스트.
라스트 확인.
집 안에 안에 기어 상태.
나도.
와우.
한척 간다 걔. 카팔 한 대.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어
어?
어, 쟤 죽이자.
사람 있다. 확인. 초밥집에 있었고 초밥집 바깥에.
돌진.
앞에 왔다. 바로 앞에.
내 앞으로, 내 앞으로, 바로 앞에.
얘 잡았고. 얘도 잡았고. 끝났어.
어, 나이스.
어, 차 간다, 차 간다. 너 뒤에.
지나간 거고.
앞에. 어, 아, 아, 아,
주변 애들 많은데?
아, 아,
얘 잡았고.
멀리도 기절?
한 밤에
이걸로 간다.
그거 세대 하나 뛰어나오던 거 세대.
정면 붙여도 되겠는데.
다 들어간 듯. 나 차 뒤집어서
푸시 온다. 푸시 오던 각이지?
뒤로 빠진다. 돌 뒤.
아, 확인.
사, 일 번 돌 뒤.
바위 기절, 바위 기절.
도, 도망을 가요.
이거 집 뒤, 집 뒤 하나 더, 집 뒤 하나 더 있는 것 같아.
하긴.
연막 안에, 연막 안에. 연막 안에 기절.
집이랑 같은 팀인가?
멀리 붙어.
죽었는데?
얘네 끝났어.
어, 얘는 끝났고.
끝났어?
사 번, 일 번 팀에 있고.
무조건 다른 팀.
어, 뭐야, 뭐야, 뭐야. 사람, 사람, 사람. 어, 어떡해.
<laughs>
아니, 씨부랭.
뭐야, 주유소에 사람 있다. 주유소에 두 명 있다?
뭐야?
주유소에 돌.
두 명이야,
주유소 해줘야겠는데 이거?
주유소 박아줘.
두 명!
주유소 박아줘.
음, 주유소 막아줄게, 막아줄게, 막아줄게.
돌기절. 하나, 하나 남았어, 일단.
하나 모르겠는데 위치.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주유소 안에 있을 것 같아.
밖에 있다, 밖에.
아, 내 쪽면 나왔.
밖에. 끝났고.
십 년 감수했네.
내 머리 위 그 집 있던데 세웠다.
휴.
차 세웠다. 우리 저 잡았던데?
아, 확인, 확인.
아, 죽여줘. 죽여, 죽여줘.
잡았어.
나이스.
나도 좀 싸우고 싶은데 이게 각이 안 나오네, 이거?
아니 싸울래 누나? 나 타봐. 내 차, 내 차 타봐.
오케이.
차 뒤에, 차 뒤에, 바깥 차 뒤.
아니 누나 싸우고 싶구나. 제대로 싸우고 싶구나.
딱.
필.
야, 나 제대로 싸워줘.
잡았어, 잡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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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머리.
옆, 옆각도 있다.
아니, 이런 썩어라!
태양아.
자, 형 왼쪽 째줘봐. 나 오른쪽 위에 애들 잡.
여기. 다시 기절인가?
나이스. 시기절 아니야?
쟤 둘이었어, 둘.
차 터쳐봐.
쟤네 둘, 쟤네 둘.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쟤 라스트 하나야.
어 뭐야 뒤에 올라왔다. 나 괜찮아?
못 들어오냐?
여기서 내가 기어갈게.
뒤에 저거 같은 팀. 이거 이렇게 넓게 붙고 있는 거? 사 번 F로.
넓게 먹고 있는 거야?
여기.
형 이거 여기로 와서 살려야 돼. 아니 오른쪽 위에 각 나.
째,
쭉 타자 형. 그냥 사 번까지.
나 왼쪽 감을게.
쭉 뛰자.
째줄 수 있냐?
어, 쭉 뛰자.
내가 감을게.
쭉 뛰면 다 보일 듯? 서클도 사 번.
잡았고 하나.
나이스 머리 잡았고. 그냥 정면으로 당겨도 될 것 같아. 형 왼쪽 사운드 왼쪽 사운드.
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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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킨.
아, 오케이. 나는 천딜 목표로 해볼게.
좋다.
좋습니다.
열판 천딜 아니지?
아, 그건 아니지.
오케이. 근데 누, 누나 우리는 근데 막 멀리 가서 파밍하고 시작한 게 아니고 계속 우리 학교 내려서 학교 짱 먹고 시작하고 있는 거 알지?
알지. 근데 이게 자꾸 이게 혼자 있다 죽게 되는 느낌이네.
야, 누나 멀리 가서 파밍하고 싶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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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좀 그거야. 지금 뭔가 잘하는 사람들하고 하니까 잘하는 사람한테 뭔가 좀 의지하려고 이제 버스 타려고 이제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서 안 되는 것 같아.
아, 약간 좀
근데 이제 좀 다르게 이제 좀 내 플레이,
다르게 보여주겠다.
어, 그 나의 템포 맞춰갈게.
누나의 템포. 오케이.
확인.
야 많다 이거.
오, 겁나 많은데? 아니, 누나 진짜 보여줄 수 있겠는데?
진짜 보여줘야 돼 이건.
진짜 보여줄 차례다.
진짜 보여주고 싶은데 이거 어디 떨어져야 되는
완호 뺏겼다?
확인. 아 죽었네.
하고 있어.
뭐야, 저 차 우리 거야?
저 링스 있다.
아니야 아니야.
머리 차례 차. 핑.
살리나 보다.
우리 위에도 있다.
머리 위에.
머리부터 잡자. 머리 기절.
술탄 하나 깎게.
하나 더, 하나 더. 연막 안으로.
연막 안에 술탄 깠어.
야, 야, 살아, 살아, 살아!
여기다.
라스트 하나 연막 안에. 연막 안에 길리 있어.
가게 가게. 이거 학교에서도 각 나온다. 학교 조심해.
벽 조심.
아, 나 멀리한테 맞았.
확인. 여기 내 쪽 써야 돼.
잡을 생각하자 빨리.
올라온다 뒤에. 로저에 올라왔어. 로저에 올라왔어.
야!
나이스.
하나 더 있어.
기절.
야!
올라온 거 기절이야, 지훈아.
음, 나머지 집에 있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없어 없어. 여기 끝이야.
나이스.
누나 보여줬구나.
<laughs>
기압으로 다 잡았네, 기압으로.
필 끝났어.
뭐야. 학교 없다 이러네. 내 앞 해우소로 하나 뛰어오고 있었거든? 내 앞쪽 봐줄래?
보고 있어. 아, 나무 뒤, 나무 뒤. 잡았어?
이 자리야?
아, 아. 저 쟤랑 싸우고 있는 팀 있다.
일로 와봐. 삼 번으로 밀자. 우와.
연, 연막탄 먹어야 돼.
나 터치 가능? 지훈아 바로 와줘야 돼.
어, 뭐, 아, 제, 제 핵 같아. 확인하기.
어, 쟤 핵 같다.
사 번 이 층 핵 같아요. 조심.
사 번 이 층에 확인.
이거 우리 오른쪽 막아줘야 돼. 다 넘어와봐. 다 넘어와서 삼 번 막아야 돼.
핵 잡았어. 할래?
나이스, 핵 기절, 핵 기절, 핵 기절.
나 해볼게 그냥 세게.
확인, 저 블루존 갈게요.
여기 이 번 핑에 사람 있어.
해봐봐. 아씨, 얘도 핵인가 보다.
해우소에 있어?
쟤도 이상하다.
야, 일 번, 일 번, 일 번.
쟤도 핵인 것 같아. 핵스쿼드인 듯?
응. 헥스야, 헥스.
와, 진짜 오케이.
어, 개빡세게 쏜다.
헥스 카드야.
이 번에 있다.
일, 일 번에 정확히 폭 간다, 뭐? 폭 간다?
여기, 여기 사람 있다.
일로 와볼래요?
핵 살렸다.
얘네끼리 싸운다.
응. 수류탄만 피해봐. 내 다음에 둘이 있어. 내, 야, 푸시 간다. 대놓고 푸시 간다, 그냥.
푸시원드 킬.
왔다, 해우소. 해우소 안에. 해우소 안에서 피 감고 있어.
이거 해우소까지 붙여도 돼. 해우소 빨리 붙여봐.
어, 해우소 안에 피 감고 있어. 해우소 안에.
그래서 안에 블루존 가놨어.
어.
푸시 간다, 푸시 간다.
태형이 형 못 살려.
아, 여기, 여기.
아래로 내려왔어.
아, 미쳤다.
이, 집, 집에 둘. 일 층 하나, 이 층 하나. 일 층 하나, 이 층 하나. 일 층 밖으로 나왔어. 둘 다 나왔어. 둘 다 담벼락. 둘 다 담벼락 왼쪽.
할만하다 이거.
터치 중이야. 살리고 있어.
경박기. 둘 남았다. 라스트.
아, 내도 핵, 핵 아닌가 얘? 아무래?
핵이야, 핵.
살리는 거 조심해. 삥 까고 푸시 넣어야 될 수도.
나이스.
와!
어. 나이스.
해체하는 것도 마- 보여주네. 대박. 잘한다.
너.
나이스 헤더.
와, 이천 딜은 뭐예요?
헤더잖아.
누나 몇 딜 나왔어 누나는.
<laughs>
나 이백오십오 딜.
잘했어.
아니,
근데 이거 이천 딜 할 수 있었던 거 누나가 헤더 살려서 그래.
인정. 진짜 많이 살렸, 진짜 많이 살렸다.
누나가 살렸기 때문.